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자, 금요일날 어, 제가 캠핑을 떠나기 위해서 매일 하는 일이 바로 이겁니다. 자, 캠핑 가기 전에는 항상 어, 제가 물을 어, 이렇게 청수통에 어, 이렇게 담습니다. 물론 뭐 저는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는 이렇게 아쿠아로를 이용해 가지고 어, 이렇게 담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걸 보니까는 갑자기 생각난 게 어, 캠핑카를 살 때 어, 청수통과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. 자, 캠핑카에 들어왔고요. 어, 지금 청수가 주입이 되고 있는데 어, 제 청수통은 바로 요 의자, 어, 캐빈석에 있는 앞보기 의자의 밑에 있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들이 좀 있더라고요. 어, 일단은 뭐 논란이 되는 게 플라스틱 통이냐 아니면은 뭐 용량은 제껴두고요. 어, 플라스틱 통이냐 아니면은 스테인리스 통이냐, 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일단 논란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통의 어떤 구조 관련해 가지고 또 하나의 또 논란이 있더라고요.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 제 경험상, 어, 경험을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지금 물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시죠? 그리고 출렁출렁 거리는 게 보이시죠? 어, 일단 제 통은, 어, 그냥 플라스틱 통입니다. 그리고 백오십 리터라고, 어, 용량이 표시되어 있는, 어, 캠핑카 회사에서 이렇게 표시해 준, 어, 그 용량의, 어, 지금 백오십 리터 통을 가지고 있는데요. 실제로 이거를 제가 담아보면은 한 백이십 리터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. 왜냐고 하면은 이 오버플로우 관이라고 있거든요. 뒤쪽, 저, 뒤쪽에 보면은. 그래서 어느 정도 물이 많이 차면은 이렇게 흘러나가게 돼 있어 가지고 실질적으로 오버플로우 관을 닫지 않는다고 하면은, 어, 백이십 리터 정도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이 청수통과 관련해서 논란이 있는 부분, 첫 번째, 어, 이 통을 플라스틱으로 해야 되나 스테인리스로 해야 되냐. 물론 뭐 스테인리스가 좋죠. 그리고, 어, 대신에 또 무겁긴 무겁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플라스틱 통인데 스테인리스 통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일단, 어, 뭐랄까요, 위생상, 원래 플라스, 위생상 그 스테인리스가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데, 사실 문제는 핵심은 그것보다는 이게 들어가는 물을 어떤 거를 사용하느냐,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집에서, 어, 상수도에서 나오는, 그러니까 수돗물이죠. 수돗물을 항상 채웁니다. 그리고 지하수는 한 번도 어, 담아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육안상으로 보더라도 안쪽에도 제가 봐도 어, 뭐 곰팡이가 끼거나 아니면은 뭐 물때가 끼거나 그러게 그게 없어요. 근데 대부분의 이제 문제가 생긴 통들은 물론 이제 수돗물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은 이 지하수를 담는 경우가 있거든요. 우리가 캠핑 가서 급하게 이렇게 어, 물을 급하게 물을 쓰고 나서, 아니 급하게 오다 보면 물을 안 담고 갔다가 뭐 가까운 주유소나 아니면은 뭐 어디 저 우리 저 개수대에서 물을 담을 때 보통 그 물들이 수돗물이 아니고 지하수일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지하수 같은 경우에 정제도 안 되고 뭐 소독도 안 한, 어, 그런 물이기 때문에 나중에 쓰고 나면은 여기에 뭐 곰팡이가 끼거나 뭐 이끼가 끼거나 뭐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. 그렇지만은 어, 저같이 그냥 수돗물을 집에서 수돗물만 사용하면은 그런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. 저도 거의 사 년 가까이 지금 사용하고 있지만 전혀 그런 문제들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문제는 어, 스테인리스 통이냐 아니면은 이 플라스틱 통이냐, 뭐 스테인리스 통이 좋지만은 굳이 어, 스테인리스 통이, 어, 플라스틱 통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점을 일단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이 구조와 관련돼 가지고 어, 이야기 드리겠는데요. 어떤 거냐고 하면은 지금 저는 백오십 리터짜리 통이고 이거 보시면은 한 통으로 이루, 이루어져 있죠. 그러면 좀 타시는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어떤 이야기냐고 하면은 차가 섰다 출발했다 할 때마다 물이 출렁출렁거리면서 롤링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. 롤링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은 이 자그마한 통, 뭐 요, 그 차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죠. 뭐 요 정도 되는 통이 롤링을 쳐봐야 차를 이렇게 좌지우지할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특히 이제 뭐 고속 뭐 달릴 때는 한쪽 방향으로 달리기 때문에 또한 그런 문제가 또 없고요. 다만 이제 우리가 브레이크를 쓰고 뭐 그랬을 때 이게 만약 고정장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은 문제가 되겠죠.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고정장치를 요렇게 어, 밑쪽에 길게 이렇게 해놔 가지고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요걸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격벽이 있는, 보통 우리 차 기름통이 격벽이 있을 거예요. 그 출렁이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격벽을 이렇게 이렇게 촘촘히 해가지고 출렁이더라도 그 격벽 안에서 출렁이기 때문에 흔들림을 잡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제 경험에 의하면은 그냥 뭐 요 정도 격벽 없이 이렇게 사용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. 뭐 그것 때문에 뭐 차가 너무 심하게 흔들려 가지고 롤링이 너무 심해 가지고 운전을 못할 정도라고 어, 체감적으로 느낀 적은 없으니까요. 아무튼 뭐 그 논란에 대해서는 첫 번째는 뭐 스테인리스 통이냐 아니면은 플라스틱 통이냐, 담는 수동, 담는 물이 문제, 문제가 크다. 그래서 물을 잘 담으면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요.
그리고 격벽이, 있, 격벽이 있어야 한다, 아니면은 없어도 된다 라고 하는데, 제 경험상으로는 뭐 격벽이 없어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뭐 사 년 동안 타면서 어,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었는데요. 어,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